오늘 또 여러분에게 영국 현지에서 가르치는 그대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배워볼 건 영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be up to 그리고 be up for 얘네들을 배워볼 겁니다. 먼저 be up to 얘들을 알려드릴게요. 원어민들이 많이 사용하는 형태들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예문을 드릴게요. 제가 친구에게 전화를 해요. 그래서 What are you up to? 라고 물어요. 이 말 자체가 What are you doing? 너 지금 뭐하고 있는 중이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친구가 I'm having dinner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나 밥 먹고 있는 중이야 라고 대답을 할 수 있는 거죠. 만약 친구가 여러분에게 전화를 해서 What are you up to? 뭐하고 있는 중이야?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이 나 아무것도 안 해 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Nothing really 라고 말해주시면 될 겁니다. 원어민들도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알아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또는 저희가 나 약간 바빠, 조금 있다가 전화할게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럴 때 I'm a bit busy, I call you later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저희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What are you up to today? 라고 물어본다면 What are you doing today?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제가 알려드렸었죠. Present continuous, 현재 진행형이 near future, 가까운 미래에 대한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오늘 너 뭐 할 거야? 라는 거죠. 오늘 너의 계획을 묻고 있다라는 겁니다. 영국에서 친구를 만났을 때 인사치레로서 What are you up to today? 너 오늘 뭐 할 거야? 라고 묻거든요. 바로 일상적으로 매일매일 굉장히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 거죠. 친구가 저에게 What are you up to today? 라고 묻는다면 제가 I'm having my haircut this afternoon. What about you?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나 오후에 머리 자를 거야. 너 뭐 할 건데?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기억하셔야 되죠. 저희가 다 배웠던 거죠. Have my haircut. 머리를 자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런 형태로 저희가 What are you up to tomorrow? What are you up to this weekend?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내일 뭐 할 거야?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야? 바로 이렇게 계획을 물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답으로서 별 계획 없는데, 별거 없는데 라고 말하고 싶을 때 Nothing really 라고 말해 주시면 되는 거죠. 저희가 내일 뭐 할 건지 이번 주말에 뭐 할 건지 계획이 궁금할 때 be up to 얘네들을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오늘 너 뭐 했었어? 라고 물어보고 싶을 때도 저희가 be up to 얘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 바로 What have you been up to today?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오늘 너 뭐 했었어? 라고 묻는 거죠. 이 질문의 대답으로서 딱히 특별하게 한 게 없어요. 그럴 때 저희는 I haven't been doing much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또는 간단하게 not much really 라고 말해줄 수도 있는 겁니다. 원어민들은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대답으로서 나 하루 종일 영어 공부했었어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I've been studying English all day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는 거죠. 저희가 배웠었죠. All day 얘네들과 present perfect continuous 현재 완료 진행형이 잘 어울려 논다라고 했었죠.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는 거죠. 제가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뭐하고 지내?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What have you been up to these days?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죠. These days, 요즘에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대답으로서 일 열심히 했지 뭐 라고 말하고 싶을 때 I've been working hard 이런 식으로 대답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같은 의미로서 Have you been up to much these days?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요즘 별일 없었지, 특별한 일 없었지 라는 의미로 알아주시면 될 겁니다. 제가 친구를 만났어요. 인사치레로서 Hi James, have you been up to much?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의미적으로 별일 없었어? 특별한 일 없었어? 라고 묻는 거죠. 뭔가 특별한 일이 없었다면 Nothing really 라고 대답해 주시고 특별한 일이 있었어요. I had a car accident last weekend. 이런 식으로 말해줄 수 있는 거겠죠. 나 지난 주말에 차 사고 있었어 라는 거죠. 제가 실제로 지난주 토요일 날 삼중 추돌 사고가 있었거든요. 바로 이런 식으로 저희가 특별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는 거죠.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What are you up to at the moment? 라고 묻는다면 너 지금 이 순간에 뭐하고 있는 중이야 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What are you up to tomorrow? 라고 묻는다면 내일 뭐 할 거야? 바로 미래에 대한 계획을 묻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What have you been up to today? 라고 묻는다면 오늘 너 뭐 했었어? 바로 네가 했었던 것들에 대해서 묻는다라는 거죠. 미래적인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제가 알려드렸던 표현들은 영국인들이 인사치레로서 사람을 만났을 때 자주 사용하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에게 be up to 얘네들의 다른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친구가 몸이 좋지 않거나 아플 때 저희가 be up to, 뭐뭐 할 수 있겠어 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해요. 가령 예를 들어 드리면 친구가 굉장히 피곤하거나 또는 친구가 몸이 좋지 않아요. 그럴 때 제가 너 술 마시러 나올 수 있겠어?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Are you up to coming out for a drink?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문장 자체는 Do you have energy to come out for a drink? 와 같은 의미인 거죠. 또는 Are you well enough to come out for a drink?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술 마시러 나오는 것 가능해? 그럴 기운 있어? 괜찮겠어? 라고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물어본다라는 겁니다. 친구와 여행을 왔어요. 그런데 친구 몸 상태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친구에게 Are you up to a long walk? 라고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죠. A long walk. 장거리 산책이죠. 장거리 산책 가능하겠어? 갈 수 있겠어? 라는 의미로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be up to, 뭔가를 할 수 있겠어? 라는 의미로 사용한다는 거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be up to something 얘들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의심하거나 또는 수상스럽게 생각할 때 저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제가 먼저 상황을 드릴게요. 아이들이 위층에서 놀고 있어요. 그런데 한동안 굉장히 조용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이 너무 조용해서 They're up to something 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쟤들 뭔가 하고 있는 중이야 라는 의미죠. 뭔가 의심스럽거나 수상한 느낌이 들 때 쟤들 뭔가 하고 있는 중인데 이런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be up for 얘들을 알려드릴 건데요. 굉장히 간단해요. 제가 예문으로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말해요. Are you up for going to the cinema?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이 문장 자체는 Do you want to go to the cinema? 와 같은 의미입니다. 영화 보러 가기를 원해? 라고 이렇게 물어본다 라는 거죠. 바로 이렇게 be up for 얘네들은 want, 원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일 끝나고 술 한잔 할래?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럴 때 Are you up for a drink after work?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이 문장은 Do you want to go for a drink after work? 와 완벽하게 같은 의미인 거죠. 일 마치고 술 마시러 갈래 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진 거죠. 이렇게 be up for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죠. Be up for 얘네들이 굉장히 informal, 덜 형식적인 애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상회화에서 많이 사용한다는 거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음식을 주문하려고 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에게 Are you up for sushi? 라고 물어보는 거죠. 너 초밥 먹을 거야? 라는 의미인 거죠. 한마디로 Do you want to eat sushi? 와 같은 의미로 사용되어진다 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두 문장을 보여드릴게요. What are you up to tonight? What are you up for tonight? 두 문장의 차이 느껴지십니까? 첫 번째 문장 up to 얘네들은 What are you doing tonight? 이 의미인 거죠. 바로 plan, 계획을 묻는다라는 거죠. 오늘 밤에 뭐 할 거야? 라고 물어본다라는 거죠. 그런데 두 번째 문장 up for 얘네들은 What do you want to do tonight? 이라는 의미인 거죠. 오늘 밤에 뭐 하길 원해? 라고 이렇게 묻는다라는 거죠. 두 문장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첫 번째 문장은 상대방이 뭐 할 건지 계획이 궁금한 거고, 두 번째 문장은 너 뭐 하길 원해? 라고 이렇게 묻는다라는 거죠. 흔히 저희가 be up for 이런 형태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I'm going fishing this weekend. Are you up for it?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죠. Go fishing, 낚시 가다라는 의미인 거죠. 이번 주말에 낚시 갈 것이다 라는 거죠. Are you up for it? 너도 갈래? 라는 의미로 물어보는 거죠. 제가 간단하게 up to 자주 사용하는 표현들을 알려드릴게요. 원어민들이 it's up to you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의미적으로 you can decide, you can make a decision 이라는 의미입니다. 네가 결정해, 네 결정에 따를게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친구가 기차 타고 갈까? 차 타고 갈까? 라고 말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it's up to you, 네 결정이야, 네 결정에 따를게 라는 느낌으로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강조를 해줄 수 있어요. It's totally up to you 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전적으로 네 결정에 따를게, 전적으로 네가 결정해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표현은 up to, 뭐뭐까지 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영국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상점 창문에 up to fifty percent 이런 식으로 붙여져 있거든요. 바로 up to fifty percent, 한마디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up to thirty percent 라는 의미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한다라는 거죠. 어떤 품목은 이십 퍼센트, 어떤 품목은 십 퍼센트, 한마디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한다라는 의미로 up to 사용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죠. 에이비씨 Hotel can accommodate up to five hundred guests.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Accommodate, 수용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최대 오백 명의 손님까지 수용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지는 거죠. 오늘 저희가 이렇게 be up to, be up for 얘들을 배워봤는데요. 이 두 가지 표현들은 informal, 형식적이지 않기 때문에 원어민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해요. 특히나 be up to, 인사치레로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많이 들을 수밖에 없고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표현이죠. 원어민들이 be up to를 이용한 질문을 했을 때 당황하지 말고 제가 알려드렸던 대로 대답해 주시면 될 겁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영국에서 가르치는 그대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